안녕하세요. 더킹 투하츠에서 김항아 역을 맡은 하지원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김항아입니다. 저도 여자입니다.
제가 처음에 김항아라는 캐릭터를 잡을 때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약간 친구 같은, 사귀고 싶은 친구?
직업이
그런 김항아로 만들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북한 장교 굉장히 좀 생소하기도 하고 아직은 북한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많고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친구 같은 느낌으로 다가가는 항아를 만들고 싶었고요. 10년 동안 군 생활은 하지만 그 내면에는 굉장히 여성성도 있고 애교도 있고 아빠한테 애교도 부리고 이런 또 평범한 그런 귀여운 딸 같은 이미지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네.
아버지 옷에 내려걸 금방 붙어서.
아주 이 재갈을 확 물려뱀 독았어.
저랑 좀 비슷한 점이 없지 않아 많은 것 같아요.
기걸 제 발로 뛸 문제입니까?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일하고 집중할 때는 굉장히 이렇게 막 항아처럼 되게 이렇게 툭툭 이렇게 말투도 때로는 이렇게 막 딱딱할 때도 있는데 평상시에는 다 놓고 지내거든요. 욕심도 없고. 근데 일할 때만큼은 이제 집중을 해서 그런지 되게 약간 긴장도 하고 예민하기도 하고, 근데 항아도 군인의 어떠한 기질이 나올 때는 굉장히 또 다르잖아요. 평상시 항아랑 그런 것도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네, 웃음도 많고 이렇게 아빠하고의 그런 모습들도 비슷한 것 같고. <laughs> 네. 실제 북한에서 군인이셨던 이제 북한 사투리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냥 즐기자. 이제 감독님과 작가 선생님도 사투리는 중요한 걸로 따지면 5번이다. 그래서 부담감을 하나도 안 갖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랑 그냥 정말 평상시에 막 사투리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되게 몸에 이렇게 친숙하게 배웠어요. 그래서 정말 저한테 이렇게 딱 맞는 사투리를 금방 찾고 되게 즐기고 재밌게 지금까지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이랄라리? 올꾸비 새끼!
후반으로 갈수록 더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렇게 알콩달콩 재미난 어떠한 서로 막 밀고 당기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둘이 정말 마음이 하나가 돼서 같이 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촬영하면서 이렇게 눈만 봐도 막 글썽글썽 눈물도 나고 호흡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습니다.
정말 세기의 약혼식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성대하게 촬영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에피소드인데요. 이제 저는 나중에 저희 팬분들한테 들었는데 제가 실제 <laughs> 약혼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이상했대요, 느낌이. 그래서 상상을 했대요. 언니가 결혼을 하시면 저런 느낌이겠지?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팬들과의 그런 약간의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있었어요. <laughs>
자, 우리 다 같이 맞춘 거.
뭔가 좀 체력적으로 아플 것 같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비타민 주사도 맞고요. 평상시에 과일도 많이 먹고 틈나는 대로 좀 많이 자고요. 저는 또 밤새고 식사 시간이 1시간이 주어져요. 그러면 밥을 포기하고 자거나 씻거나 <laughs> 그런 뭔가 리프레시도 되고 계속 기분 좋게 이렇게 막 충전되면서 촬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틈나는 대로 음식도 되게 잘 챙겨 먹고요. 그게 비법인 것 같아요. <laughs> 글쎄요, 아직도 너무 하고 싶은 장르도 많고 하고 싶은 역할도 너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을 정해놓지는 않아요. 뭘 하고 싶다. 너무 많아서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바람은 그래도 한 해 한 작품이 해가 갈수록 더 성숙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.
이렇게 가슴 끝이 아파도 이렇게 손끝이 떨려도 그대 생각만 나지.
네, 더킹 투하츠 지금까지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는 더 무궁무진한 그런 스펙타클한 이야기들이 펼쳐질 겁니다. 네, 여러분들 계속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또 재하와의 항아 너무나 지금 힘든 사랑하고 있는데요. 꼭 예쁜 사랑 결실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화이팅 많이 외쳐주세요. 네, 더킹 투하츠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사랑합니다.